이천십육 년 구월 미 전역을 경악해 한 여성의 고백.
At age fifteen, when I suffered from chronic back pain, Larry sexually assaulted me repeatedly under the guise of medical treatment for nearly a year.
이 고백을 한 여성은 미국의 전 국가대표 체조 선수인 레이첼 댄 홀랜더인데요. 이후 미국 체조계는 거대한 돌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와 같은 고통을 받은 백오십육 명의 피해자들이 음. 법정에 서게 된 건데요. 이 수많은 여성들에게 잔혹한 상처를 안겨준 가해자는 단 한 사람.
뭐?
음.
국가대표 체조팀의 주치의 레리 나사르였습니다.
훈련 힘들게 받으면서 제일 의지하는 사람일 거 아닙니까?
그럼요.
어, 어, 열받아.
레리 나사르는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무려 이십 년 동안 국가대표 여자 체조팀의 주치의로 근무하며 메달 획득에 공을 세운 주치의라는 평가를 받는 유능한 의사였습니다. 어. 하지만 피해자들의 증언으로 낱낱이 벗겨진 그의 가면 뒤에는 추악함이 흘러넘쳤습니다. 그에게 피해를 당한 이들은 모두 가치 판단이 미숙한 십 대 소녀들. 심지어 그에게 피해를 당한 소녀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린 소녀는 여섯 살입니다.
어머머, 어머머.
에?
이 사실을 안 전 국민은 치를 떨며 분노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어떻게 한 번도 밝혀지지 않을 수가 있나요?
난 너희를 낫게 할 수 있어. 내 특별한 치료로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자신을 기적을 일으키는 의사라고 주입시키며 어린 선수들의 몸과 마음을 짓밟았던 건데요.
아, 정말 악질이네요. 예.
그러나 그 더러운 악행은 선수들의 용기 있는 고백으로 결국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이 판결을 맡은 로즈마리 판사는 백오십육 명의 피해자의 증언과 증거를 종합해 주치의 레리 나사르에게 징역 백칠십오 년을 선고했다고 합니다.